선생님, 제가 이번에 사주 하나 드릴 테니까 누군지 한번 맞춰주실래요?
네. 네. 54년생?
네.
아, 그러면 지금 67?
네.
음, 음.
54년 9월 21일.
9월 21일?
네.
음, 네.
외국 사람인데 한자로는 안씨예요.
안씨?
첫 글자가 아니에요, 안.
이게 외국 사람이에요?
네.
아, 이 사람 사주로는 보니까 금전은 많게 생겼고 원래는 나랏밥을 먹는 사주로 보인다 그랬거든요.
네.
응? 아, 그리고 주장이 강한 사주. 통치를 하면서 주장이 강한 사주다 그랬어. 그러고 나서 만인을 거느리고 사는 사람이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뭐 나라에 뭐 그 외국분이라도 나라에 밥을 먹던지 나라에서 뭐 위에 올라서 있던지, 그리고 이 통치를 하는 사람. 그러니까 고집도 세고 주장도 강하고 밀고 나가는 힘이 큰 사람이다 그래. 어떻게든 이렇게 봤을 때는 어떻게 보면은 그 뭐 어느 나라 뭐 우두머리 같기도 하고, 제가 봤을 때는 이 사주로는 원래는 좀 거느려야 되는 사주인데 욕도 많이 먹는 사주고 금전도 많다 그러고, 응? 근데 이 사람은 올해 수가 조금 안 좋으란 수예요.
아, 그래요?
네, 올해가 조금 안 좋고 내가 있던 자리에서 잘못하면 올 내년 수에나 좀 밀려나는 수인데 조금 안 좋은 사주다 그래서 올해는 수가 안 좋다 그랬어요, 이 사람이.
네.
그래서 이 사람을 따르던 사람들이 조금 멈추라는 수다 그랬거든. 이 사람이 저 뭐야, 이 사람 미국 사람이에요?
응?
미국 사람이야?
음.
근데 왜 자꾸 저기로 보여? 이게 우리나라 사람으로 보이지?
우리나라 사람으로 보인다고요?
우리나라 사람으로도 보여, 이 사람이. 어떻게든 간에 이 사람은 올해 수가 좋고 만인의 인기를 먹고 살으라는 사주고, 그리고 올해는 구설도 많이 따르라는 사주다 그랬어요.
네.
어? 그래서 올해는 어떻게 보면 몸도 좀 안 좋으라는 수인데, 근데 뭐 하시는 분인데 그래요?
말씀하신 것처럼 약간 우리나라랑 가까운 일본 정치인이에요.
아, 일본 대통령 정도? 응.
맞아요. 아베 신조.
일본 대통령 정도 된다 그래서. 근데 이 사람이 왜 그냥 올 내년이 수가 안 좋고 고집이 세고 주장이 강한 사주잖아. 그래서 많이 이 사람을 따르던 사람도 지금은 이 사람을 좋아하지 않을 수도 있어요. 그리고 지금 그 일본이라는 나라 자체가 조금 뒤집어지라는 수야. 그러니까 경제고 모든 게 있잖아. 이 사람 운이 그러니까 어떻게 하겠어. 나라가 잘 돌아가질 않는다는 얘기지.
음,
그러니까 이 사람은 어떻게 보면 자기 거를 있잖아 감추는 사주란 말이야. 많이 감추고 살으라는 사주거든. 그래서 내가 봤을 때는 올 내년은 좀 안 좋아요. 봤을 때 별로 안 좋고 뭐 올림픽 같은 걸 한다 해도 내년에 안 될 수도 있어요.
음.
왜냐면 경제가 너무 우리가 생각했던 것보다 더 나쁜 것 같아. 모든 게. 그리고 우리나라 뭐냐 이 코로나 같은 것도 여기는 많이 잡히지가 않았어. 보니까 더 많고 이게 숨기는 게 더 많다는 얘기야. 왜냐면 자존심이 강한 사람이야 이 사람이. 그리고 주장이 강하니까 어떻게 밀어붙이는 걸 좋아한단 말이야. 그러니까 자기를 통치, 자기 말을 다 들어라 이런 식인데 이 사람이 이게 이 외계 관계도 안 좋아. 우리나라뿐이 아니라 딴 나라하고도 안 좋아. 왜 그러냐면 주장이 강하니까 자기가 그 나라를 다 자기 말을 다 이겨먹으려고 그러잖아. 그러니까 이 사람이 좋지 않지. 근데 올 내년이 운이 더 안 좋아. 내가 이렇게 봤을 때는.
그러면 이 사람이 계속 수상, 아니, 뭐라고 해야 되지? 어, 총리 대신을 하고 있잖아요. 이 직위는 언제까지 유지를 할까요?
근데 그게 오래 갈 것 같진 않아요. 왜 그러잖아. 내가 있잖아. 올 내년이 안 좋다고 이 사람이. 응?
음,
근데 뭐 길게 오래 갈 것 같지는 않다 그랬어. 머리는 똑똑한 사람이야 근데. 장기가 많은 사람이고. 그렇기 때문에 이 사람 자체는 사람이 많은 것보다는 사람이 많지 않을 수도 있다는 얘기야 이 사람이.
음,
그러라는 수다 그래. 내가 이렇게 봤을 때는. 그리고 사람이라는 게 그렇잖아. 남의 말, 밑에 사람 말도 들어가면서 조언을 받아야 되잖아.
네.
이 사람 같은 경우에는 밑에 사람이 얘기하는 걸 좀 무시하는 스타일이라는 얘기야. 이렇게 봤을 때는 이렇게 이제 그러니까 같이 존중을 해서 같이 이렇게 해결을 나가려는 게 아니고 자기 말이 옳다고만 생각한다는 사람이지. 그러니까 고집이 엄청 센 사람이지 이 사람이. 응. 관상 자체도 고집이 엄청 세고 욕심이 많은 사람이고. 그래도 이렇게 보면 또 금전은 많은 사람 같이 보여.
음.
어떻게든 간 올 내년이 좀 힘들 것 같아. 몸수도 그렇고 인간애도 그렇고 이게 길게 가지는 않을 것 같아. 그게 자리에서 길게 가지는 않고 지금 일본이라는 나라 자체가 지금 어떻게 보면 우리나라 이렇게 지금 장마에 물난리 나듯이 일본 자체도 조금씩 조금씩 먹어가는 형국이다 그랬거든. 근데 이게 단합이 돼 있지를 않아. 잘 이렇게 봤을 땐 이 사람하고 같이 단합이 잘 안 돼 있으니까 어떡하겠어? 하나는 산으로 가고 하나는 물로 가고 이런 형국이라는 얘기지. 이 사람 같은 경우에는 욕심이 많아서 뭔가를 또 올라가고 싶어 하는 사람인데 뭔가를 자리를 지키려고 하는 사람이고 내 자리를 뺏기지 않으려고 노력을 하는 사람이야. 그렇기 때문에 모르겠어. 내가 봤을 때는 그렇게 썩 좋아 보이지 않아. 올 내년이. 아, 글쎄 이 사람에 대해서 내가 지금 얘기를 했지만 크게 뭐 더 많이 할 얘기는 뭐 그렇다고 뭐 우리나라 사람도 아니고 일본 사람이니까 이 사람 성 자체, 이 운 자체 이거 외에는 내가 이 사람은 모르겠어. 귀인이 많은 것 같아서 그렇진 않지만 어떻게든가 욕심은 많아서 그 자리를 지키려고 그러고 내 맘대로 움직이려고 마음은 먹지만 내 맘대로 움직여지지는 않는다는 얘기지. 높긴 해도 이 사람 자체가 떨어질 거예요. 이제는 운이 별로 안 좋기 때문에 그동안은 이 사람이 쌓아온 게 있잖아. 그러니까 이 사람이 강력 이렇게 강하게 약하게 조절을 잘한단 말이야. 사람을 잘 다룰 수 있다는 얘기지. 그렇기 때문에 사람들이 많이 딸그렀지만 지금은 좀 바뀔 거야 아마. 이 사람이 운이라는 자체도 무시 못하니까 조금 바뀌는 형국이 돼버렸지. 응. 그래도 뭐 아직까지는 뭐 옆에 사람이 없지는 않아. 하지만은 이게 겉하고 속이 다를 수 있다는 얘기지. 글쎄 그것도 내가 봐서는 자기는 그 자리를 지키고 싶지만 이어가지는 쉽지 않을 거야. 이 사람이 왜 그러냐면 이렇게 나라에서는 자기 나라에서 어떤지 모르겠는데 외 관계를 잘 유지를 못하는 것 같아. 내가 봤을 때는. 응. 왜냐면 자기가 우선이 돼야 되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게 잘 되지 않을 거라는 얘기지. 근데 일본이란 나라도 한 번은 뒤집어질 것 같아. 뭘로 뒤집어지던 물난리로 뒤집어지든 뭐 사람이 아파도 뒤집어지던 뭐 경제돌에 뒤집어지던 나라 자체가 좀 한 번은 바뀔 것 같다는 얘기지.